안녕하세요. 에델입니다. 오늘은 입술이 없으면 이가 시리다는 뜻을 지닌 순망치한입니다. 유래부터 가보실까요?
중국 춘추시대 진나라가 천하를 먹기 위한 싸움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우나라에 야심 가득한 진나라 사신이 왔어요.
전하, 저희 임금께서는 백나라를 공격하고자 하십니다. 우나라에서 길을 비켜주신다면 백나라에서 얻은 재물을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진나라보다 약소국인 우나라 군주는 당연히 승낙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우나라 신하 궁지기가 반대를 했지요.
전하, 백나라는 우리나라의 안면과 같습니다. 따라서 백나라가 망하게 된다면 우리 또한 같은 처지가 될 것입니다. 옛말에 입술이 없어지면 이가 시리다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백나라가 망하고 나면 필시 그 다음 차례는 저희일 것입니다. 그러니 절대로 허락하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궁지기의 말을 무시한 우나라 군주는 진나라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결국 백나라를 차지한 진나라는 우나라를 공격해 멸망시키고 말았습니다.
이때부터 백나라와 우나라처럼 서로 의지하면서 같은 운명 공동체가 된 둘 사이의 관계를 순망치한이라고 부르게 되었으며, 진나라가 길을 빌려달라고 한 후 멸망시킨 이 사건을 가리켜 가도멸괴, 즉 길을 빌려 백나라를 멸망시킨다라는 고사성어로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순망치한은 입술순, 이를망, 이치, 찰 한자로 입술이 없어지면 이가 시리다는 것으로 서로 의지하고 있어 한쪽이 사라지면 다른 쪽도 안전을 확보하기 어려운 관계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즉, 서로 떨어질 수 없는 밀접한 관계를 뜻하는 고사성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각 한자들과 순망치한 유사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구독 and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